네, 안녕하세요. 오늘 공유할 내용은 드라이버 방향성입니다. 방향성은 우선 다운스윙 때 궤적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밑에 노란색 테이프 보이시나요? 제가 우선 힌트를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를 맞춰야 됩니다. 이런 형태가 되겠죠. 그런데 이게 <laughs> 도대체 뭐 하는 짓이냐? 아웃투인을 치시는 분들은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인사이드를 위한 조건인데 헤드의 어느 부분이 지면과 지금 현재 맞고 있는지 한번 체크해 보시겠어요? 소리 들리시나요? 그렇죠. 헤드의 밑바닥, 바운스 부분입니다. 그런데 아웃투인을 치시는 분들, 즉 엎어치는 분들은 바닥을 때린다고 해도 어느 부분이 맞을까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굉장한 차이가 있습니다. 이 리딩 엣지 쪽이고 밑에 부분, 그리고 넥 쪽에 이렇게 지면을 향해서 굉장히 강하게 찍히는 듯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스카이볼, 뽕샷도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요. 저희가 연습을 하실 때 항상 오른발 쪽, 그리고 이 공보다는 안쪽에서 인사이드라고 하죠. 치시기 전에 밑에 바운스, 밑에 헤드 밑면 자체가 오른발 앞쪽, 이 인사이드 쪽을 맞고 나서 헤드가 이렇게 튕기듯이 올라간다 생각을 해주셔야 오히려 방향성 궤적 자체는 일단 충분하게 인사이드를 확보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은 뭐 아웃이나 회전을 더 걸어줘서 인투인을 다시 만들어내는 방법들이 있겠죠. 그래서 연습 스윙을 먼저 해보고 연습을 하실 때 추천드리는 거는 항상 이러한 모습보다는 밑에 바닥면이 항상 공 뒤쪽을 터치해서 나갈 수 있도록 실제 이렇게 터치되는 소리도 한번 들어보셔도 되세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아마 우측으로 갈 겁니다. 일단 인사이드가 강하게 들어오다 보면은 제가 이 상태에서 일단 한번 이 이미지만 가지고 쳐보도록 할게요. 실제 이 바닥이 이렇게 헤드의 모양이 뒤집어지지 않고 있는 그대로 바닥을 스친 듯한 느낌을 데리고 들어왔어요. 그렇게 했기 때문에 인아웃 스윙이 나왔고, 우선은 페이스는 제가 정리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우측으로 간 부분들이 있는데 이러한 부분을 기본적으로 먼저 적용을 하신 다음에 조금 더 이제 릴리스와 body rotation이 섞여서 들어가다 보면은 충분히 다시 좋은 구질을 만들어 내실 수 있을 거예요. 이번에는 공을 조금은 더 바르게 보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이 이미지를 바꾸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인사이드로 접근을 해서 아웃으로 보내줄 수 있는, 저희가 흔하게 나오는 이 궤적의 액션 자체가 out-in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드라이버에만 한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드라이버를 치실 때 항상 이 헤드의 밑면이 이 부분을 바닥이 스치듯한 느낌으로 가보겠습니다. 그래서 엎어치는 분들은 이미지를 바꾸시고 연습 때 바닥의 밑면을 잘 확인을 하시면서 튕기듯 올라가듯 연습 스윙을 바닥을 터치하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겁니다. 그러다 보면은 실제 저희 몸에서 얻어낼 수 있는 결과물은 이 바닥을 스쳐야 되기 때문에 어깨 자체가, 상체 자체가 먼저 바로 이렇게 시작이 될 수 없는 좋은 이러한 액션들이 나오게 될 겁니다. 그래서 항상 바닥을 헤드 밑면이 잘 스치고 통과되고 올라가게끔 이러한 형태로 연습을 해주신다면은 인사이드의 궤적에 대한 느낌을 충분히 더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 레슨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And I pray, all I need are some better days.